한국 야구계에서 기록은 깨지기 위해 존재한다. 그러나 기아 타이거즈의 신예 김도영이 이번 시즌에 보여주고 있는 활약은 단순히 이정표를 부수는 것을 넘어선다. 그는 케이비오 리그의 역사 자체를 새로 쓰고 있는 중이다. 프로 데뷔 삼 년차, 이십일 세의 이 내야수는 이천이십사 년 내내 놀라운 질주를 이어가고 있다. 그의 최근 위업이라면? 최근 여섯 경기에서 네 번이나 담장을 넘기는 괴력을 보여주며 지난 경기에 이어 또다시 홈런을 터뜨린 것이다. 김도영의 가장 최근 대포는 칠월 이십육일 타이거즈가 고척 스카이돔에서 키움 히어로즈와 주말 삼 연전의 첫 경기를 치르던 날 나왔다. 삼 회 일 사 일 루 키움 선발 김인범의 백이십육 킬로미터 퍼 아워 슬라이더를 받아쳐 좌중간 담장 너머로 굴려보내는 투런포였다. 백이십오 미터로 추정되는 이 홈런은 김도영의 시즌 이십칠 호 아치 스물아홉 개의 도루와 함께 그를 야구계에서 가장 영예로운 클럽 중 하나인 삼십 대 삼십 클럽 가입에 성큼 다가서게 했다. 삼십 대 삼십 클럽이란 한 시즌 삼십 홈런과 삼십 도루를 동시에 달성한 선수들만이 입성할 수 있는 곳이다. 그러나 김도영에게 삼십 대 삼십은 그저 더 높은 경지로 가는 디딤돌일 뿐일지도 모른다. 삼 할 오푼 사리의 타율을 자랑하는 그는 케이비오 역사상 일곱 번째로 한 시즌 타율 삼 할 삼십 홈런, 삼십 도루를 동시에 이루어낼 찬스를 품고 있다. 이는 이종범을 포함한 한국 야구사의 길이 남을 위대한 선수들의 반열에 그의 이름을 새기게 될 업적이다. 김도영권 시절 많은 이들에게 김도영의 청사진으로 여겨졌던 타이거즈 레전드 이종범은 천구백구십칠 년 이십칠 세의 나이로 다섯 번째 시즌에 처음 이 삼관왕을 달성했다. 놀랍게도 김도영은 불과 삼 년 만에 이를 이뤄낼 태세다. 이처럼 상상 초월의 속도는 김도영이 커리어 초반에 맞닥뜨린 역경을 감안하면 더욱 놀랍기만 하다. 데뷔 후 첫 두 시즌은 부상과 부진으로 얼룩졌고 일 순위 지명을 받은 그를 둘러싼 과대 포장 논란마저 일기도 했다. 그러나 올해 그는 완벽한 건강과 자신감으로 가득 찬 올해 김도영은 의심의 여지 없이 리그 최고의 선수로 우뚝 섬으로써 모든 의심을 불식시켰다. 아흔여섯 경기 동안 리그 최다 안타 백삼십삼 개, 득점 아흔아홉 개, 오피에스 일 점 영칠공, 더블유에이알 오 점 이팔에서 일 위에 올랐고 홈런 스물일곱 개에서도 이 위에 랭크되는 등 전방위적인 활약으로 엠브이피 경쟁의 선두주자로 떠올랐다. 정말이지 남은 유일한 질문은 김도영이 과연 새 역사를 쓸 것인가가 아니다. 시즌이 끝나기까지 그가 역사를 얼마나 새로 쓸 것인가다. 그는 벌써 전반기가 끝나기도 전인 예순여섯 경기 만에 이십 대 이십 클럽에 가입해 역대 최단 기록을 세웠다. 칠월 이십삼일에는 또다시 기록을 갈아치우며 케이비오 역사상 최초로 최소 타석인 사 타석 만에 안타 마이너스 이 루타 마이너스 삼 루타 홈런 순으로 자연적인 사이클링 히트를 달성했다.
이제 타이거즈 일정에 마흔여덟 경기를 남겨둔 김도영은 또 다른 신성한 기록인 사십 대 사십 클럽 가입을 조준하고 있다. 케이비오 사십이 년 역사에서 단 한 명, 엔씨 다이노스의 에릭 테임즈만이 이천십오 년 매직 시즌에 사십칠 홈런과 사십 도루로 이 클럽에 입성했을 뿐이다. 하지만 김도영에게 불가능이란 갑자기 가능해 보인다. 현재의 맹렬한 속도를 유지할 수 있다면 그렇게 못할 이유가 없어 보이지만 그는 테임즈의 기록을 경신할 기회를 잡게 된다. 대부분의 선수가 프로 무대에서 겨우 한 발을 디딘 나이에 말이다. 이는 숨이 막힐 듯한 전망으로 야구계를 들뜨게 하고 있다. 경기가 흐를수록 김도영의 파워 넘치는 타구와 대담한 도루는 그를 케이비오의 새로운 얼굴로 만들어가고 있다. 단순히 기대에 부응하는 선수가 아닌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기대를 초월하는 격세지감의 인재로서 말이다. 타이거즈 팬들에겐 순수한 기쁨 그 자체다. 리그의 나머지 팀들에겐 김도영이 마음대로 기록을 갈아치우며 무너진 이정표에 잔해만을 남길 미래에 대한 섬뜩한 예고편일지 모른다. 이제 남은 유일한 질문은 그가 얼마나 높이 날아오를 것이냐다. 사십 대 사십 클럽의 희박한 공기에 도달할 수 있을까? 그 기록마저 뛰어넘어 아무도 범접할 수 없을 기록을 만들어낼까? 김도영에겐 무엇이든 가능해 보인다. 그는 전설을 좇는 게 아니라 압도해 버리고 있는 이 젊고 유능한 타자에겐 하늘조차 한계일 뿐이다. 한번 그의 삼십 대 삼십 클럽 추격을 보자. 만약 김도영이 그 이정표에 도달한다면, 그리고 현재 이십칠 홈런과 이십구 도루를 기록 중인 걸 감안하면 이는 그저 시간 문제로 보인다. 불과 이십일 세, 프로 데뷔 삼 년 차의 어린 나이에 그는 이를 달성하게 된다. 이를 케이비오 역대 삼십 대 삼십 클럽의 멤버들과 비교해보라. 그 명단에는 리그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들이 이름을 올리고 있다. 김도영이 종종 비견되곤 하는 타이거즈의 전설 이종범은 천구백구십칠 년 이십칠 세의 나이로 다섯 번째 시즌에 처음 이 위업을 달성했다. 또 다른 불멸의 스타 이병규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십오 세에 해냈다. 박재홍은? 그는 이천 년 클럽에 입성했을 당시 이십칠 세의 육 년차 베테랑이었다. 케이비오에서 단 여섯 명의 선수만이 한 시즌 삼 할 타율 삼십 홈런, 삼십 도루를 동시에 기록했다. 김도영은 일곱 번째 주인공이 되기 직전에 와 있다. 그것도 대부분의 선수가 마이너리그에서 갈고 닦고 있을 나이에 말이다. 경이로운 성취다. 이는 김도영의 엄청난 신체적 재능뿐 아니라 정신적 내구성과 성숙함을 보여준다. 일 순위 지명이라는 중압감을 견뎌내고 데뷔 후 이 년간의 부상과 부진을 이겨낸 뒤 이제 리그 제일의 선수로 우뚝 선 것, 김도영의 불굴의 정신과 확고한 자신감에 대한 증거다.
그리고 지금 새로운 역사의 문턱에서조차 김도영은 여전히 눈앞의 과제에만 집중하고 있다. 그는 삼십 대 삼십 클럽 가입에 만족하지 않는다. 그의 시선은 케이비오 사십이 년 역사에 단 한 번, 딱 한 선수에 의해서만 달성된 사십 대 사십에 닿아 있다. 테임즈가 엔씨 다이노스 소속이던 이천십오 년 매직 시즌에 기록한 사십칠 홈런 사십 도루 이래 근 십 년간 깨지지 않고 있는 기록. 당시엔 아무도 이 기록에 근접조차 할 수 없을 거라 여겨졌다. 사실 메이저리그의 백 년도 더 된 역사에서도 사십 대 사십 클럽 가입자는 겨우 네 명에 불과하니까. 하지만 김도영은 범상의 선수가 아니다. 하루하루 경이로운 하이라이트와 눈이 휘둥그레지는 스탯을 남기며 그는 야구장에서 이뤄질 수 있는 일에 대한 정의를 새로 쓰고 있다. 부서진 기록들의 잔에 더미와 할 말을 잃은 채 입을 다물 수밖에 없는 상대들을 뒤로하고 그는 케이비오 리그를 휩쓸어 가고 있는 중이다. 더 무서운 건 이제 막 시작이란 점이다. 스물한 살 김도영에겐 십 년 넘는 전성기가 아직 남아있다. 만약 건강을 지키고 역사적인 시즌을 이끌어온 노력과 투지를 계속 불태울 수 있다면 그가 어떤 높이까지 날아오를 수 있을지 그 누구도 가늠할 수 없다. 케이비오 최초로 오십 대 오십에 도달할 수 있을까? 이천삼 년에 이승엽이 세운 단일 시즌 최다 오십육 홈런 기록에 도전할 수 있을까? 후배들이 이종범, 박병호의 이름을 꺼낼 때처럼 경외심 어린 목소리로 그의 업적을 회상할 만큼 리그 역사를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 있을까? 시간만이 답해줄 것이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김도영은 특별한 선수다. 한 세대에 한 명 나올까 말까 한 재목이다. 그는 한국 야구의 미래이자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상상조차 하지 못한 방식으로 기대를 뛰어넘는 눈부신 유망주다. 케이비오 팬들에겐 김도영의 급부상을 지켜보는 일이야말로 영광이다. 타이거즈 팬들에겐 그를 우리 선수라 부르는 자부심 그 자체고, 김도영 본인에겐 이뤄낼 운명이자 지킨 약속이며 현실이 된 꿈일 것이다. 앞으로의 여정은 멀고 도전은 숱하다. 하지만 누군가 그 모든 것에 맞서 기록을 깨부수고 관념을 뒤엎으며 그가 사랑하는 이 스포츠의 역사를 다시 쓸 수 있다면 그건 바로 김도영이다. 한국 야구의 차세대왕, 우레와도 같은 홈런과 섬광 같은 도루 하나하나로 전설이 되어가는 신의 말이다. 와우, 김도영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이십일 세의 나이에 벌써 이런 경이로운 기록들을 세우다니 정말 놀라울 따름이에요. 삼십 대 삼십 클럽 가입은 물론이고 사십 대 사십까지 바라보는 그의 잠재력은 무궁무진해 보이네요. 특히 김도영 선수의 타격 능력은 타고난 재능을 넘어 엄청난 노력의 결과물로 보입니다. 단순히 타격뿐만 아니라 주루 플레이, 수비까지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는 걸 보면 얼마나 불철커 선수임을 짐작하고도 남습니다.